성경통독 역대상 11장서부터 13장까지입니다. 11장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고 사울이 왕이 되셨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출입하게 한 자가 왕이시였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아가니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앞에 언약을 맺음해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르살렘 곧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의 땅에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보스 원주민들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내가 이르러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먼저 여보스 사람을 치는 자는 우두머리와 지휘관으로 사물이라 하였더니, 수려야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성을 쌓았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증수하였더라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가 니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항문 사람의 아들, 아서부함은 30명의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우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이니세 용사 중 하나 니라 그가 바스탐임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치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밭 가운데 서서 그 밭을 보호하여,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으니 여와께서 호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우두머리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둘랑 굴 다윗에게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인 골짜기에 진 쳤더라. 그 때에 다윗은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렘에 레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하며이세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그들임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 왔으나 더이 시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우물을 여호와께 부어 드리고 이르되.내 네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다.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더니 사람들의 피를 어찌 마시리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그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요압의 아비새는 아그세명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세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명 가운데 가장 뛰어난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깁스엘 용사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압 아리엘의 아들 둘째를 둘을 죽였고 또눈올 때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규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배틀 채가 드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요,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 대아들 분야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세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째 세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다윗이 그를 세워 시위 대장으로 삼았더라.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의 아오아엘과베들렘 사람 도도의 아들 엘 하난과 하루 사람 사묵과 볼론 사람 헤레스와 드고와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와 아다노 사람 아비에셀과 호사 사람 십부계와 아호와 사람 일레와 누드바 사람 마하레와 누드바 사람. 바하나의 아들 헬렛과 베냐민 자손에 속한 기부아 사람 리베의 아들 이데와 바라돈 사람 푸나야와 가스 시내가에 서는 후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름 사람 아스마핵과 사알본 사람 엘리아바와 기손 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하랄 사람 사게의 아들 요하단과 하랄 사람 사가의 아들 아히안과 우리 아들 엘리발과 무게르 사람 헤벨과 브론 사람 아히야와 갈멜 사람 헤스로와 베레스베의 아들 나하레와 나다네야우 요엘과 하그리의 아들 미팔과 암몬 사람 셀렉과 수레의 아들 요악과 무기잡은자 베람 베롯 사람 나하레와 이데 사람 이라와 이데 사람 가렛과 햇사람, 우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박과, 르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르벤의 자손이 우두머리 아다나, 아다나와, 그 추종자, 삼십명과 마아가의 아들, 하난과, 이덴사람, 요사박과, 아스드라사람, 우시아야와, 아로엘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요예엘과, 시무리의 아들, 여디 엘과, 그의 아우, 디스사람, 요하와, 마하위 사람 엘리엘과 엘리암의 아들 요리베와 유서위야와 모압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백과 미스바 사람 야히 엘이더라. 12장 다윗이 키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눌려 물매도 던지며 화사도 쏘는 자요. 비나민 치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그 우두머리는 아이에셀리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부하 사람 수마의 두 아들이요. 또아스마의 아들 여히엘과 빌렛과또 브라가와 아나도사람 예후와 기부한 사람 코 300명 중에 용사여. 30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에레미아와 아시엘과 요한난과그레델사람 요시박, 요사박과 일루세와 여레막과 부아리아와 스마리아와 히로사람 스바데와 고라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에셀과 야보보암이며 그도사람 여로함의 아들 요엘라와 스바데아더라. 갓사람 중에서 광량에는 요새 이르러 다회식에 들어온 자가 있었으니 다용사요 싸움에 익숙하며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우두 머리는 에세리요. 둘째는 오바다요. 셋째는 엘리아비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에레미아요 여섯째는 아떼요. 일곱째는 엘리엘이요. 여덟째는 요하나니요 아홉째는 에사바시요 열째는 에레미아요 열한째는 막반네라. 이 가짜 선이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백부장이요 그큰 자는 청부장이더니 정월의 요단강 물이 모든 언덕에 넘칠 때에 이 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는 있 모든 자에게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비냐민과 유다 자선 중에서 요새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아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닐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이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며, 그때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미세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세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가 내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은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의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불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료할 때에 문화세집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들어왔으나, 다윗 등이 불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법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그가 우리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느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때문화세집파에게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밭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밭과 엘리흐와 실르데인이 다문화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대를 쳤으니 그들은 다큰 용사여 군대의 지휘관이 되며 왔더라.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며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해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로 나와서 여와의 호 말씀대로 사울의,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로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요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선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을 준비한 자가 6,800명이요. 시몬 자선 중에서 싸움하는 큰 용사가 7,100명이요. 리위 자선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우두머리 여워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휘관이 22명이요.베냐민 자손 고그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 유명한 큰 용사가 2만8 0 0명이요우나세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윗스 세워 왕으로 사물이 한 자가 8천명이요. 이스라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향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도 마음을 품지 않냐고 능히 진영에 나가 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휘관 1 0 0 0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만 7천명이요. 단자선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 6 0 0명이요 아셀 중에서 능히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저편도 벤 자선과 가짜선과 문화세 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능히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해보론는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한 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사갈과 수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가자와 무화과 가자와 곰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13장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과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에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의 하나님이여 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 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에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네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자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괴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월 때에는 우리가 괴 앞에서 묻지 하냐 했느니라 하며, 문사람, 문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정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예, 다윗시애굽의 10월 시내에서부터 하마다 오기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란 여아렘에서부터 하나님의 괴를 메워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기라 여아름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계를 메우고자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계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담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하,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해 뛰놀며 노래하며. 수군과 비포와 소고와 재금과나팔을 연주하니라 기도네 타장마당에 일어러서는 소들이 띠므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므로 말 미암아 여호와께서 짓노 와서 치심에 그가 거기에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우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위신노 하여 그것을 베레스 우사라 부르니 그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계를내 곳으로 오게 하리오 하고 다윗이 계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미어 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베드듬의 집으로 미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베드듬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베드듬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위에 복을 내리셨더라. 역대상 13장까지 였습니다. 감사합니다.